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칼국수를 끓이는데 먼저 멸치 육수를 내가지고 맛있게 끓여 볼게요. 멸치 육수는 한 주먹 정도 됩니다. 한 주먹을 넣고 다시마 있지에, 다시마는 이게 좀 짠짠한 건데 요거를 적당하게 넣어가지고 끓여줄게요. 칼국수에 들어가는 재료는 집에 냉장고 문 열어가지고 있는 거 쓰면 돼요. 예, 쓰던 거 당근이라든지 애호박이라든지 좀 쓰던 거 하나씩 다 하면 됩니다. 청양고추도 하나 넣어 얼큰하게 만들고, 예. 당근도 적당하게, 붉은색을 너무 많이 내도 보기 싫으니까. 애호박, 애호박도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또 몇 인분 할 것 같으면 양을 또 조절하면 됩니다. 애호박, 청양고추. 집에 혹시 또 감자 있으면 감자도 하나 넣어줄게요. 감자도 하나 넣어줄 거예요. 감자는 있잖아요. 반 개만 넣어도 되는데 이거 반 개나 남아 또 뭐 잘 안 먹어지니까 감자는 일단 한 개를 넣을게요. 감자 먹는 맛도 맛있으니까, 예. 다 넣어보지 뭐. 놔두면 또 냉장고에 실실 구부러 댕기면 또 이게 버리게 됩니다. 이건 파. 파는 그냥 옆으로 어슷하게. 육수물이 끓어서 한 육 분 됐거든요. 이 안에 있는 멸치를 다 건져내고 여기다가 바로 끓일게요. 한 마리가 구부러 댕기네. 여기다가 바로 제일 먼저 감자를 넣어줄게요. 감자 이거는 좀 빨리 미리 넣어야 되거든요. 감자를 넣어주고 파도 넣어줄게요. 또 당근도 넣고, 호박이 제일 빨리 익으니까 제일 나중에 넣을게요. 이거 넣고서 일단 여기에다가 양념을 합니다. 국간장을 한 수저, 한 수저, 한 수저 조금 더 들어갔네 보니까. 한 수저 반 넣을 거거든요. 음, 이 정도만 딱 넣어줄게요. 넣고 다진 마늘, 다진 마늘은 반 수저 넣을게요. 반 수저 넣고 여기에서 이제 간이 좀 싱겁다 싶으면 소금 넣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끓은 상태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면을 준비하는데 이거 생면인데, 자, 부어가지고 이 전분가루가 남아 있거든요. 이거를 물로 한 번씩 헹궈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흰물 막 빠져나오거든요. 전분가루.
면을 오래 빨리 내놔면은 다 끊어져 버리니까 딱 물 끓을 때 바로 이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부어줍니다. 이제는 면을 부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면을 안칩니다. 면이 이걸 넣고서 휘휘 젓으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면이 끊어지거든. 이게 생면이 좀 예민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풀어주면 돼요. 살살살 이렇게 풀어주면 다 끊어지거든요. 지질로 다 풀립니다. 이렇게 살살 이렇게 끊어주고 다 풀리지. 이제 다 풀렸을 때 이제 뚜껑 넣고 뚜껑을 닫고 한 소끔 끓일게요. 뚜껑 내려볼게요. 아이고, 잘 끓고 있네. 아, 면이 다 풀렸지. 물도 훌렁하고. 예. 여기에서 끓었으니까 일 차적으로 끓었으니까 호박 마지막 남은 거 있지. 요걸 넣어줄게요. 호박. 아까 전에 청양고추 다진 거는 고명으로 넣어줄 겁니다. 왜, 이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청양, 청양고추 넣으면 매워서 못 먹잖아요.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분만 넣기 위해서 오늘 일부러 고명을 할 거고요. 지금 이제 간이 맞나 확인해 볼게요. 음, 간이 맞, 맞는 것 같은데 한번 더 먹어봐야 되겠다. 맛있다. 더 이상 안 넣어도 되겠다. 아무것도. 칼국수가 있잖아요. 아주 간이 맞고 맛있게 됐네요. 심심하게. 짜게 좀 드실 것 같으면은 소금을 넣으면 되는데 이 간은 이제 집집마다 틀리니까 짜게 드시고 싶다 싶으면 소금 더 넣으면 되고, 그냥 이대로 싱겁게 먹자 싶으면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. 김치 척척 걸치 먹으면 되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끓이면 면이 다 됐어요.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도 알지에 부탁할게요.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.